매력 부자, 실력 부자, 캐릭터 부자인 로켓펀치의 다채로운 매력에 과몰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디 액션 로켓펀치.
빠밤.
네. 로켓펀치 멤버들이 직접 캐스팅 디렉터가 되어서 내가 캐스팅하고 싶은 멤버들을 미리 사전에 뽑아주셨는데요.
네, 네.
기억나시나요? 네. 첫 번째 캐스팅부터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레디 액션 우와, 귀엽다.
뭐지?
네. 자, 네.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꾸만 물건이 행방불명되는 로켓펀치의 행방불명. 네, 행방불명되는 주인공은 누구?
누구야?
하나, 둘, 셋.
짜잔.
네.
압도적이네요.
압도적입니다.
네, 사실 아까도 얘기가 잠깐 나왔잖아요.
네, 그죠.
네. 윤경 씨께서 거의 뭐 이거는 몰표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축하할 게 아닌 것 같은데.
네, 윤경 씨 4표, 연희 씨 3표예요.
네.
네.
근데 연희 씨도 약간 네, 비등비등했네요.
그러니까요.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라뇨?
네.
네.
네, 근데 윤경 씨.
네.
본인도 본인을 뽑으셨다고. 네. 네.
아, 뭐야? 아니, 처음에 질문지를 보고 솔직히 양심상 찔려서 저를 안 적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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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윤경 씨도 본인을 보고 아, 사실 익명이라는 말씀은 안 드렸으니까요.
그렇죠.
이렇게 밝혀질 수도 있다는 점.
맞네요.
네. 네.
맞네.
좋습니다. 연희 씨를 뽑은 분들 이유가 뭘까요?
네. 이유가 뭐죠? 네, 우선
<laughs>
네, 수윤 씨. 네.
우선 제가 연희 언니랑 룸메이트.
익명이 아니네.
아, 룸메이트구나.
제 룸메이트라서 이제 언니가 뭘 잊어버려서 방에 들어오면은 제일 먼저 찾는 사람이 저인 거죠. 수윤아가 먼저 나오면 저는 이제 그때부터 겁을 먹기 시작해요.
아.
방에서 뭐 있어? 이렇게.
아, 언니가 또 뭘 잊어버렸다. 이거 찾아야 되는데 어떡하냐.
저는 대부분 잃어버리는 핸드폰, 아니, 주체가 핸드폰이에요.
아, 핸드폰을 잃어버리시구나.
맨날. 근데 맞아요, 핸드폰인데 이제 핸드폰도 핸드폰인데 음악 방송에서 뭐 약간 인이어 넣는 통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아, 그쵸, 그쵸.
인이어 넣는 케이스를 눈앞에 두고
중요하죠.
못 찾아.
내 거
좀만 넓게 보면 있는데 안 보고서 자꾸 찾으니까 저는 그게 답답해서 언니한테 언니 시야를 좀만 더 넓힐까?
아, 네. 아, 시야를 조금 더 넓힐까?
좀만 더 넓힐까?
어쩔 수 없어. 우리 같이 잘 잃어버리는 사람들은 시야가 좁아.
나까지 포함해 언니한테.
네, 아주 피 튀기는 지금 여러분 홍보전을 보고 계십니다. 네, 좋습니다. 네. 하여튼 이렇게 해서 일단 축하드립니다. 캐스팅 되셨어요. 네.
축하드려요.
캐스팅 되셨습니다.
네. 로켓펀치 행방불명. 네, 주인공의 캐스팅된 소감이 어떠신가요, 윤경 씨?
아주 뜻깊고요. 앞으로도 잘 잃어버릴 테니까 멤버들 함께 도와주세요.
아니야. 그건 아니지.
네.
함께 도와주세요.
네.
네, 그래서 최근 잃어버린 물건에게 애절한 마음을 담아서 네, 영상 편지 네, 보내볼게요.
지금 캐스팅 되신 거예요.
네. 제가 감독이거든요.
네.
레디 액션.
그러면
에어팟?
에어팟.
오늘 아침에 잃어버린 나의 괄사야. <laughs> 잘 지내니? 아침에 붓기를 빼고 싶었는데 너가 없어서 오늘 조금 동그랗더라고. <laughs> 정말 보고 싶다. 우리 꼭 다시 만나자. 안녕.
너무 웃겨. 너무 마음이 아프네요. 이거는 네, 정말 필요한 건데.
꼭 괄사랑 네, 빠른 만남 네, 이루어지길 바라겠고요.
얼른
괄사야, 많이 보고 싶다.
많이 보고 싶다.
네, 좋습니다. 네, 그럼 두 번째 캐스팅 바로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사고뭉치 천방지축 로켓펀치는 못 말려. 네, 엉뚱미 말렙의 주인공 누구일까요? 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상이 가시나요?
네.
네, 예상
아, 네. 좋습니다. 지금 네라고 하신 분들은 아마 같은 투표를 하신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바로 볼게요. 네.
아, 예. 네, 그렇죠.
유난히 많이 보이는 이름 있네요.
네, 소희 씨께서 4표를 받으셨고요.
네.
주리 씨 1표, 윤경 씨 2표.
왜 있어요?
네, 이렇게 받으셨습니다.
김하마 씨.
네.
제가 평소에 조금 엉뚱하고 4차원스러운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런 네, 몰표를 받은 것 같습니다.
아, 네.
귀여워. 네.
여기 이유가 있는데요. 제가 이제 익명을 또 지켜드려야 되니까.
네.
네.
뭐지?
<laughs> 소희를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도 부정하지 않을 만한 소희만의 귀여운 엉뚱함이 있다.
아.
라고.
네, 또 이분께서는 요즘 소희, 주리 둘이 붙어서 자꾸 아무 말이나 하는데 그래서 그 얘기를 듣는 재미가 쏠쏠하다.
네. 네.
앞으로도 많이 해주길 바란다.
네, 네. 수윤 씨 왜 이렇게 좋아하셨어요?
네.
아, 이거 익명 따위 없네.
아, 수윤이네.
아이돌 되게 무섭네요.
네.
네. 아니 둘이 아, 나 이렇게 된 거야 그냥?
된 거야. 하면 돼.
네, 둘이 이제 앞으로 둘이 같이 가고 제가 거의 맨 뒤에 있는 편이 많아요 요즘에.
맞아.
네.
근데 둘이 앞에서 진짜 어이없는 얘기들을 막 하는데 뒤에서 조용히 듣고 있을 때가 그때가 약간 소확행인 것 같아요 요즘에.
소확행?
네, 약간 왜 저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을까
뭔지 알아요.
네.
싶으면서도 되게 신기하다 저런 생각하는 거 약간 이런 느낌.
아, 네. 또 그런 게 있죠.
활동하면서 가끔 활력소가 되고
맞아요.
아, 진짜 재밌어요.
재밌어요.
진짜 재밌어요.
저희도 여상이라는 멤버가 좀 그런 귀여운 엉뚱함이 있는데 네, 아주 활력이 됩니다.
네. 네.
아, 진짜 재밌어요.
가끔 진짜 어이없게 한번
다행이네요.
어이없게.
터지면 그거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꽤 오래 가거든요.
맞아요.
네.
네.
좋습니다.
고마워.
네. 자, 그래서 로켓펀치는 못 말려의 주인공이 네, 되셨는데요. 네, 짱구 챌린지를 해보도록 할 텐데 음악을 먼저 한번 들어볼게요.
짱구 챌린지? 네.
네, 음악 주세요.
짱구 챌린지?
짱돌
빙글빙글 돌아가는 맷돌
커다란
네, 네, 소희 씨. 네.
할 수 있어.
도전 가능할까요?
커다란.
오, 네, 준비가 됐네요. 네.
커다란.
네. 레디 액션 해주세요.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바로 가볼게요. 레디 액션.
커다란 자갈돌은 짱돌, 짱돌, 짱돌. 빙글빙글 돌아가는 맷돌, 맷돌, 맷돌.
네.
와.
잘했다.
AR인 줄 알았어요.
네, 저도 네 아주 이거 나중에 그 이제 그 성대모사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개인기를 너가 짱일 것 같아.
짜요. 네, 네, 하여튼 감사합니다. 네, 갑작스러운 부탁에도 이렇게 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세 번째 캐스팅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멤버들 중 네, 비밀이 많고 신비로운 네, 이름하여 로켓펀치와 비밀의 방의 주인공이 될 네, 어려워.
이건 어렵다.
주인공. 네, 이번에는 이제 더블 캐스팅이 됐어요.
더블 캐스팅.
네, 자 하겠습니다.
누구 뽑았는지 기억도 안 나.
그치. 아, 기억이 안
나.
하나,
둘, 셋.
어렵다. 역시.
오.
네.
수윤가요?
수윤 씨가 2표, 다현 씨가 2표, 네, 소희 씨, 연희 씨가 1표씩 이렇게 가져갔는데요.
네, 주인공으로 캐스팅된 수윤 씨랑 다현 씨는 비밀이 많다는 걸 인정하시나요?
네.
나 요즘 여러분한테 엄청나게 솔직한데.
<laughs> 갑자기 서운해요.
아, 미안해요.
네.
뽑았어요.
이은경이 수윤이 뽑았나 봐.
아니, 나 뭐 기억이 안 나요. <laughs> 기억이 안 나.
네.
오, 누가 뽑았지 해주셨던 주리 씨.
네.
<laughs> 네.
주리가 뭐예요?
주리.
네, 주리가 뭐냐고요?
주리가 뭐예요?
네. 주리 씨께서 네, 멤버 중 부끄러움이 제일 많은 것 같다고 누구 한 분을 골라주셨는데.
이제
네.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이제 기억났어.
네, 뭐 나쁜 의도는 아니었어요.
네.
부끄러움이 많아서.
다행이네요.
네, 주리 씨 평소에 좀 부끄러움이 많은 모습을 많이 봤어요?
수윤이가 그 무대에서는 당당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 편인데 그 우리끼리 촬영할 때 그 수윤이만 주목 받으면 엄청 밝게져요.
네.
맞아.
네.
쳐다보지 말라고 하고.
맞아요, 맞아요. 그 윤경 지금 머리만큼.
아, 머리 색깔만큼. 맞아. 네. 그러니까 좀 주목받는 거에 부끄러움이 좀 있으셔서.
그런 것 같네요.
그러면 네. 조용히 혼자 있을 때가 많아서 뭐 하고 있는지 궁금하다라고 한 분이 제보를 해주셨어요.
네,
네, 우리 다현 씨.
정말요?
네.
네.
누구야?
네, 역시 아무래도 그 이제 그 로켓펀치는 못 말려의 주인공분께서 연기를 굉장히 잘하십니다. 네. 네. 네.
짱구 씨.
네.
내가 뭘? 다현이가 퇴근하고 이제 숙소에 들어가가지고 혼자서 뭐 렌즈를 세척하고 있다던가 뭐 씻을 준비를 한다던가 그걸 굉장히 조용히 해요.
아무도 모르게.
네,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해가지고 그럴 때 살짝 비밀스러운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좀 신비롭다.
네. 신비롭다.
네, 신비롭다.
신비롭다. 네, 그래서 지금부터 로켓펀치의 진실 게임을 시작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진실 게임?
네, 멤버들은 딱 한 가지의 질문을 하실 수 있고요. 네, 주인공 수윤 씨, 다현 씨는 진실만을 이야기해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한 가지씩만 질문해 주시면 돼요.
네, 그럼 네, 윤경 씨부터.
네, 가볼게요. 레디 액션.
무서워. 수윤아, 내가 윤경할 때마다 너 솔직히 짜증 나지?
진실.
네.
네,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게임은 게임일 뿐.
솔직해요.
네, 좋습니다.
네.
네, 소희 씨.
내가 가끔 엉뚱한 말 할 때마다 받아주기 힘들지.
아, 다현 씨에게 질문.
저요?
다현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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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 연희 씨.
안 좋은데 질문한 사람들한테?
연희 씨.
아, 그러면 수윤아. 솔직히 멤버 내에서 내가 춤 제일 잘 춘다고 생각하지.
아, 본인이?
네.
네.
아, 수윤이가 제일 잘 춘다고 생각하지.
네, 살짝.
그래.
좋아요. 그럴 수 있어요.
네, 역시 주인공답습니다. 네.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주리 씨, 다현 씨께. 네.
다현아. 제가 주리가 말고 나현이가 팀 중에 제일 음색이 좋다고 생각하지.
당연하지.
뿌이뿌이뿌.
역시.
네. 역시 주인공분들이 연기를 되게 잘하시네요.
좋아요. 네.
자신감 넘쳐
탈탈 털렸어.
네, 혹시 앙금이 쌓이셨다면 숙소 가서 따로 푸시길 바라겠고요.
아, 여기서 아무 말도 안 합니까?
네.
아, 지금, 아, 그래, 집에 가서 얘기하자.
네. 네. 여러분, 게임은 게임일 뿐.
오해하지 말자.
우리 둘랑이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네. 좋습니다. 그럼 이제 네 번째 캐스팅입니다.
네.
멤버들에게 팩트 펀치를 일삼는 달빛 요정 로켓 펀치의 주인공 뽑을 차례입니다. 네, 팩트를 이렇게 잘 찝어서 얘기를 해서 약간 타격감을 주는 그런 멤버를 네, 뽑아주셨어요.
네. 결과 한번 볼까요?
나 누구 모르겠다 이건. 이거 기억이 안 나냐?
자, 하나, 둘, 셋. 짜잔.
역시 이럴 줄 알았어.
왜 이렇게 많지?
다현 씨께서 3표.
수윤 세 표.
네, 수윤 씨도 3표.
이것도 우리
동점이네.
네. 네, 방금과 같은 캐스팅이네요.
네, 근데 제보가 있습니다. 서로를 뽑은 멤버가 있다고 하는데요.
네.
다현.
자, 서로를 뽑은 멤버.
네.
이렇게 한 거잖아.
서로를 뽑은 멤버가 있다고 하는데요.
네, 자, 누군지는 얘기 안 할게요.
네, 누군지 얘기 안 할게요.
요즘에 맞는 아, 근데 이게 좋네요.
네.
이거는 공개해도 될 것 같아요. 수윤 씨가 다현 씨에게 요즘에 맞는 말을 잘해서 오, 그렇네?
네.
싶은 순간이 많다. 언제 이렇게 큰 건지.
아,
아, 네.
우리 막내 많이 컸죠.
네.
좋은 거네요.
네, 그리고 다현 씨도 수윤 씨에게 솔직하게 이야기해주는 편이에요.
컸어요.
아닌 건 아니고 좋은 건 좋다고 한 번에 말해줘서 제가 고민이 될 때 언니에게 많이 물어보는 편입니다.
아, 좋네.
네, 서로 좀 의지하는
네, 좋은 얘기를 해주셨네요.
맞습니다.
네, 아.
네.
휴.
자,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또 이번에 연기는요 멘트가 있습니다.
네.
뭐지?
달빛 요정 로켓 펀치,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 네, 이제 세일러 펀치자를 네 만들어 보면 네, 그러면 저에게 요술봉이 있거든요.
세일러 펀치짤.
네.
요술봉.
이게 요술봉인가?
이게 요술봉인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러면 그 수윤 씨부터 네, 세일러 펀치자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대사가 뭐였죠?
네, 대사가 달빛 요정 로켓 펀치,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
달빛 요정 로켓펀치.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
네.
네.
달빛 요정 로켓펀치.
네, 그럼 가볼까요?
진짜 잘 어울리는데?
잘 어울린다.
달빛 요정 로켓펀치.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
와, 잘한다.
세일러 펀치.
네, 좋습니다.
네.
그러면 요술봉을 이제 다현 씨에게 넘겨주시고
다현 씨에게.
다현.
다현 씨
오케이.
해보니까 재밌네.
잘 어울려요.
네.
옷이랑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달빛 펀
뭐? 달빛 요정 로켓펀치. 달빛 펀치.
달빛 요정 로켓펀치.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
야.
귀여운 버전으로. 네, 감사합니다.
너 거야, 너 거야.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다섯 번째 캐스팅은 네, 바로 우리 아이돌 라디오에서 해주셨습니다.
오.
네, 무대 천재, 퍼포 천재, 어메이징 로켓펀치, 로켓펀치 6분이 이제 돌랑이들을 위해서 준비한 댄스 메들리 무대가 기다리고 있다고 해서 네, 저희가 6분을 모두 캐스팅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로켓펀치 여러분은 무대로 이동해 주시고요.
네.
네. 자, 저희 아이돌 라디오를 위해서 이렇게 네, 댄스 메들리를 준비를 해주셨다고 하는데 로켓펀치 여러분이 무시무시한 매력 펀치로 돌랑이들의 입덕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네, 많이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댄스 메들리까지 보고 나면 우리 돌랑이들이 KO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준비되셨나요? 네. 네, 그럼 가볼게요. 음악 주세요.
끝을 모르게 울려 퍼져 빔밤붐 빔밤붐 귓가에 맴도는 종소리가 나 지금 뜨거워지는 맘이 설레나 지금 이제 우리 주목해 여기 두근두근거리게 두근거림을 느껴 Bounce 잊지 마.
신나게 놀아볼래. 어깨 무릎 발 bouncy bounce 타파파 틀에 박힌 애들과 달라 Make me feel so high. 눈 bounce 깨문다면 knockout Hot and juicy 과감하게 톡톡 두드려도 톡톡 부풀어 올라서 터지게 먼저 좋다 해도 난리야 난리야. 난 발칙했어 문제야 문제야. 태양처럼 타 너무 뜨거워서 불리야 불리야. 긴 여름 같아 불이야 불이야. Hot and juicy. 시간이 아까워. 내 맘이 켜지는 그 순간 어지러워 쿵쿵 울려대는 내 맘이 쟤는 좀 아닌 듯하다면 you hurry. 망설이면 안 되겠어. 이대로 또 내 미소 뻔하게 울려줘. Ring ring the alarm. Ring ring the alarm. 잠든 내 머릿속을 ring ring ring. 몰아치는 나를 속에 날 맡겨. Something you can ride, ride, ride. Take away go. 걸음은 가볍게 좀 더 빠르게 달려 rise up. Give it to your look, look, looks like a rainbow. 그 끝을 알 수 없는 저 mystery. 계속 to this, to this, to this. 딱 그들 fantasy.